타로 차 안에서 지나가는 봤는데 이렇게 동네에 와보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네, 우리, 우리 학생들은 지금 당장은 혹시 투표권이 없더라도 동네 소문이라도 많이 내주세요. 예, 집에 가서 혹시 엄마 아빠가 다른 생각하고 계신 것 같으면은 절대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이 달렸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는 안 보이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여러분 여기 학생들이 많아서 제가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 몇 말씀을 좀 드릴까 생각합니다. 요 조택상 이 그림 이거 좀 내리세요. 자, 좀 치우세요. 안 보여, 안 보여. 네, 더 뒤로, 더 뒤로. 네, 됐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여기 학생들이 유난하게 많은데 제가 여러 유세장을 다녀봤습니다만 우리 영종에는 우리 학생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참으로 반갑고 또 좋은 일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부모님들도 많이 계신데 우리 학생들한테 좋은 세상 물려주려고 정말 밤낮으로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또 낮에도 일하는 것만 부족해서 밤에 배달하고 새벽에 신문도 나르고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아들, 딸들 결혼할 때쯤 돼서 집이라도 하나 사서 물려주지 않으면 결혼이라도 하겠냐 이런 걱정 들고, 또 학원도 열심히 보내서 좋은 대학 보내고 또 가능하면 유학이라도 보내서 실력, 능력 키워서 더 좋은 행복한 세상 살게 하려고 정말로 애쓰고 있지요. 네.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세상 살게 해주려고 우리가 정말 죽을 둥 살 둥 애쓰지만 그런 노력의 일부를, 일부를 이 세상이 공정하게 만드는데 조금씩은 더 써야 합니다. 여러분, 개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이 불공정한 세상, 침체된 세상, 이런 불합리한 세상에서는 행복한 삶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이 좁은 기회의 문을 통과하게 하려고 정말로 애쓰는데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기회의 문 요만한 것을 이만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 젊은 세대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우리 소위 기성세대들은 어려운 시절을 살지 않았습니까? 아, 그때는 정말 이 나라의 자본이 부족해서 해외에서 차관 들여오고 국민들이 저축하면은 그 저축된 돈 모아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모든 기업들이 사용하기는 너무 적으니까 어디다 썼어요? 한 군데다 몰빵을 했습니다. 소위. 소위 유식하게 말하면 불균형 성장 전략을 취했어요. 자본이 부족하니까 모두에게 공평하게 나누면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몇 군데를 골랐죠. 그래서 만들어진 기업들이 바로 지금 말하는 재벌들입니다. 지금 현재 있는 대, 대부분의 재벌들, 신흥 재벌들 말고요. 대부분의 이 전통산업들 하던 재벌들은 자신들의 능력도 물론 뛰어났겠지만 사실 우리 사회가 가지지 못한 차관이라든지 우리 국민들이 은행에다가 예금하면은 그거 대출 받는 것 자체가 엄청난 권력이었습니다. 대출만 받아 땅만 사면 돈을 벌었어요. 대출을 받아서 뭔가 사업을 하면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그 기회를 모두한테 줄 수가 없으니까 특정 소수한테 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재벌이 됐죠. 그리고 전국에 땅 사서 부동산 값 올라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고 지금의 부를, 부를 쌓는 원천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그때도 지금도 똑같습니다만 누가 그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산 기회를 가질 것이냐, 누구에게 부여할 것인가를 누가 정했습니까? 정치가 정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가 정했고요. 전두환이 정했고 노태우가 정했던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권력을 주었지 않습니까? 형식적으로나마 국민들이 이 나라 주인이기 때문에 주권을 그들에게 맡겼는데 그들은 뭘 했냐? 특정 소수한테 몰아주는 권력을 가졌고 그거를 자기들이 사적으로 이용했죠. 근데 그 시절하고 지금 시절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때는